새콤달콤한 자두향이 퍼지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김천의 여름. 올해도 반가운 자두향이 수확의 계절이 다가왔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자두 산지인 김천시 구성면 양각마을. 이곳에서 이십 년째 자두 농사를 짓고 있는 양각골 자두농원 최만동 대표는 최상품의 자두만 생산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 자두를 맛보기 위해 여름이 되기만 손꼽아 기다리는 단골도 삼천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자두 덕분에 인생 이모작에 성공한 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양각골 자두농원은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여서 자두농사의 적기의 농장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두는 손자, 손녀가 먹는 과일이라는 일념으로 친환경 농법으로 자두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타 자두와 맛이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희 농장은 최고 상품인 퇴비를 사용하며 지하 암반수에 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두는 타 농장의 자두보다도 월등히 맛이 좋으며 기본 자두의 당도는 십 브릭스가 정상이지만은 저희들은 좋은 영양제를 사용함으로써 약 십이 브릭스의 자두 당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 자두의 효능을 우리가 알아보면은 자두는 그 비타민이 A가 풍부하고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에 가장 효과가 있고 여자분들에게 피부 보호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암에 걸린 사람, 특히 간암으로 걸린 사람은 이 자두를 많이 먹고 수명을 연장하고 합니다. 이 자두가 수확할 때쯤 되면은 아주 그 붉게 슬슬 익어가면서 자두가 크게 되는데, 나는 이 자두가 다 특품이 나오기를 항상 기대하고 있으며, 아침마다 자두나무에 가서 인사도 하고 자두야 잘 커라 이렇게 하면서 자두농장을 둘러보면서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두나무는 나와 같이 생을 같이 한다는 느낌으로 항상 아침 저녁으로 돌아다니면서 자두야 잘 잤니? 자두야 고마워 하면서 농장을 둘러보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두는 나에게 같이 갈 수 있는 운명의 공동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즈음 이곳은 초록색 물감을 풀어놓은 듯 진초록빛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이 열매가 선홍색으로 알맞게 익으면 일 년간의 결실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최만동 대표는 아내의 공이 컸다며 혼자서는 못했을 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내와 농사 짓고 사는 삶이 행복하다는 그의 이야기를 이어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군 생활을 했을 때는 젊었을 때 철 모르고 군대 생활을 했지만은 지금 와서 노년이 되고 나서 농촌에 오니까 삶이 너무 행복합니다. 왜? 이 농촌에는 정년퇴직이 없기 때문에 자유업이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어, 자두농사를 지으며 누구한테 통제받지 않고 내가 열심히 농사하면은 그대로 대가가 온다는 거, 이거는 누구한테도 바꿀 수 없는 나의 인생관입니다. 그래서 군대 생활하는 것보다는 나는 농촌에 들어와서 농사를 경영하는 것이 너무너무 좋다. 지금 너무 행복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젊은 분들에게 귀농을 권유하고 싶습니다. 귀농이라는 것은 어렵고도 쉽습니다. 그런데 제가 판단할 때는 사회 직장 생활을 조금이라도 하다가 사오십 대에 귀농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젊은 나이에 귀농하면은 너무 힘들다는 걸 느끼지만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자기가 어려움에 봉착을 하고 자기가 겪었던 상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농촌에 들어오면 열심히 귀농한다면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예, 농사는 그 혼자만 짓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동시에 같이 지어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남자가 할 일이 있고 여자가 할 일이 있고 다 농사는 할 일이 다 틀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못하는 것은 아내가 하고, 아내가 못하는 것은 제가 도와주고 이렇게 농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저는 전자상거래를 하기 때문에 아내가 선별 포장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을 아내가 전담을 하고 있고 저는 자두 수확에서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최만동 대표와 이야기를 나누며 자두밭을 둘러보았습니다. 최고의 제품은 햇볕과 바람, 양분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농부의 정성과 사랑이 더해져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의 사랑을 듬뿍 먹고 자란 자두가 전국의 소비자들에게도 행복을 전해주길 기대해 봅니다.